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있는 미용 뷰티 매장의 임대와 권리 양도에 대한 창업 정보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뷰티샵은 경기도 광주시에서도 상권이 가장 활발한 중심 상권에 위치하고 있는 매장입니다. 지금 뷰티샵이 위치하고 있는 매장 앞의 거리인데요. 차량의 통행도 많고 유동인구도 많은 지역입니다. 이곳 사거리는 광주시의 대표적으로 사람이 많이 몰리는 거리인데요. 경기도 광주시에서는 최고의 중심 상권입니다. 이곳은 경기 광주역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워낙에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인데다 접근성이 좋은 상권입니다. 이곳 배스킨라빈스가 있고 미용실이 있는 건물의 삼 층에 오늘 소개하는 뷰티샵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총 오 층 건물이고요. 주변에 비해 현대식 건물로 외벽 역시 산뜻한 건물입니다. 원래 배스킨라빈스와 같이 브랜드가 있는 프랜차이즈는 최고의 상권에만 입점을 내주는 원칙이 있는데요. 그만큼 이곳 상권이 핵심 상권이라는 얘기일 것입니다. 건물 뒤편에는 주차장이 확보되어 있는데요. 전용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어서 자차를 이용해도 편리한 매장입니다. 주차장이 있는 입구 쪽에서 위층으로 올라가는 구조인데요. 여기가 예뻐진다는 그곳 엘제뷰티라는 문구가 현관 출입문에 새겨진 모습이고요. 입구의 현관 위에는 엘제라는 심볼 마크가 럭셔리한 느낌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문을 열고 뷰티샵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뷰티샵의 분위기가 예사롭지 않아 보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곳 뷰티샵은 실평수만 삼십 평이 넘는 매장인데요. 교육관을 비롯해 개별 룸이 세 개나 갖춰진 뷰티샵입니다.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는 뷰티샵인데요. 화장실도 샵 내부에 갖춰져 있고요. 이쪽이 화장실 입구입니다. 곳곳에 별도의 룸이 마련되어 있는 구조이고 시설 역시 럭셔리한 상태로 최상의 시설입니다. 이곳은 교육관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안쪽으로도 룸이 있는데요. 이곳이 프런트 카운터와 안내데스크입니다. 그리고 안내데스크 앞에 상담 코너가 있는 구조입니다. 안쪽으로 이동하면 이곳은 베드가 두 개가 있는 마사지룸입니다. 안쪽으로 별도의 룸이 있는데요. 베드가 여러 개가 배치되어 있는 구조로 마사지와 피부관리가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는 룸입니다. 이곳 뷰티샵은 넓은 면적에 피부관리와 같은 다양한 뷰티 매장으로 잘 꾸며져 있고요. 특히나 인테리어 시설이 최상급 수준으로 어디 하나 손볼 곳 없이 인수 후 바로 영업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뷰티샵은 활용도가 좋은 구조를 갖추고 있는데요. 뷰티샵을 준비하시거나 창업을 준비하는 예비 사업자께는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으신 분은 언제라도 전화하시어 자세한 상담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